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 안녕하세요, 리틀약사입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올해까지 이 시간이 흘러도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기세가 좀처럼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확진자 수도 계속 누적되면서 이 코로나십구의 후유증을 걱정하시는 분들 역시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다양한 후유증 중에서 특히 이 폐섬유화가 진행된다는 게 가장 우려하시는 부분들 중에 하나인데요. 참고로 이 폐섬유화는 이 폐세포가 점점 딱딱해져서 섬유화가 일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당연히 이 병원 치료가 필요하고 관리가 필요하겠지만 더불어서 이 보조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양소가 뭐가 있을까 저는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찾은 그 비밀의 영양소를 여러분께 공개하려 합니다. 아마도 잘 알지 못하는 영양소일 수도 있습니다. 먼저 이 섬유화라는 걸 조금 자세히 볼까요? 우리가 감염이나 염증이나 면역 반응이 생기는 과정에 우리 세포는 이 치료와 재생 과정을 거칩니다. 이 과정에서 보시는 것처럼요, 이 마크로파지 같은 면역세포도 작용을 하고요. 또 결합 조직을 생성시키는 이 섬유화 세포의 활성도 중요하게 됩니다. 적절한 치유 과정 속에 다양한 염증 반응을 끝내라는 신호로 마무리되면 우리는 다시 탄력 있고 좋은 세포로 조직을 재생하지만요. 염증 반응이 지속되고 반복되면 결국 이 섬유화 세포들의 작용이 계속 반복되면서 탄력과 그 세포 기능이 떨어지면서 세포가 딱딱해지고 섬유화가 오게 되는 겁니다. 그게 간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신장이 될 수도 있고 폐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이처럼 복잡한 섬유화 과정에는 이 보시는 것처럼요, 인터루킨 같은 사이토카인, 또 티지에프 베타 같은 다양한 신호인자가 관여되지만 특히 우리는요, 여기 보시는 이 갈렉틴 쓰리라는 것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갈렉틴 쓰리 굉장히 낯설고 어려우실 용어인데요. 원래 이 세포 안과 밖에서는요, 끊임없이 서로 상호작용과 신호를 주고받습니다. 이때 이 갈렉틴 쓰리가요, 중간 매개체 역할을 하는 중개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갈렉틴 쓰리는 우리 몸에서 정상적으로 발현될 때는 큰 문제가 없게 되지만 과도하게 발현되면 염증 반응의 증가와 더불어 이 심장이나 신장, 간, 폐의 섬유화 과정을 증가시키게 됩니다. 그러면 이 갈렉틴 쓰리 신호인자를 조금 줄여주거나 막아줄 수 있다면 폐섬유화하는 과정을 줄여주거나 조금은 더 늦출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 점을 주목해봤습니다. 물론 이것만으로 모두 막아지고 이 폐섬유화하는 과정이 나아진다라는 것은 절대 아니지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면 좀 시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갈렉틴 쓰리를 억제할 수 있는 이 기전을 가진 영양소가 뭐가 있을까 좀 찾아봤더니 특히 두 가지가 눈에 띄었습니다. 그 첫 번째 영양소는 단연 MCP, 즉 Modified Citrus Pectin이라는 성분입니다. 우리말로 변형 감귤 펙틴이라고 부르는데요. 사실 이 펙틴은요, 우리 장에서 소화와 흡수가 잘 되지 않아서 prebiotics의 역할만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다당류인 펙틴을 화학적으로 분자를 작게 만들어 흡수율을 증가시키게 된 게 바로 이 엠씨피인 거죠. 장 건강에만 도움이 됐던 펙틴과 달리요, 엠씨피는 항산화, 콜레스테롤 저하, 면역력 활성, 뭐 중금속 해독 같은 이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엠씨피가 이런 작용을 할 수 있는 이유는요, 아까 보셨던 염증 반응의 신호전달 과정인 갈렉틴 쓰리를 억제해서 섬유화나 염증 반응, 또 암의 전이 반응 같은 것을 다 억제할 수 있기 때문이죠. 엠씨피의 이런 특징적인 작용 때문에 현재 엠씨피는 암전이나 심혈관계 질환, 신장질환, 중금속 해독, 섬유화를 예방하기 위한 목적으로 많이 연구되고 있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래서 이 엠씨피의 제품들이 뭐가 있을까라고 찾아봤는데요. 아직 국내에서는 제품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해외에서는 벌써 제품화돼서 나오고 있더라고요. 대부분의 MCP 제품 같은 경우 복용량은 캡슐이든 분말이든 약 오에서 십오 그램 정도로 섭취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주의사항은 뭐 복부 경련이라든지 설사 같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니까요. 꼭 제품에 적혀있는 복용량과 주의사항을 잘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갈렉틴 쓰리에 대한 연구 결과가 많은 이 MCP, 하지만 아, 가격이 정말 상상 이상으로 비쌌습니다. 야, 이거를 그냥 일반적으로 루틴하게 구매하기는 좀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서요. 저는 또 다른 영양소가 없는지 찾아보았습니다. 갈렉틴 쓰리를 억제시킬 수 있는 두 번째 영양소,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커큐민입니다. 커큐민도 이 갈렉틴 쓰리 억제에 이 포텐을 가지고 있다라는 평가받은 영양소인데요. 직접적으로 억제하기보다는 이 갈렉틴 쓰리를 발현시키는 과정에서 그 전 단계의 염증 전사인자인 에이피 원과 엔에프 카파비를 억제함으로써 이 갈렉틴 쓰리 발현을 억제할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는 겁니다. 사실 커큐민 같은 경우는요, 보시는 것처럼 뭐 에이피 원이나 엔에프 카파비뿐 아니라 다양한 신호를 up하거나 다운시켜서 몸의 균형을 맞게 조절해주고 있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 굳이 갈렉틴 쓰리를 억제하는 목적이 아니더라도 우리 몸의 균형을 위해서 섭취해줘도 좋지 않을까 합니다. 가격도 뭐 엠씨피에 비해서는 훨씬 저렴하기도 하고요. 자, 커큐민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제품 고르는 법까지 제가 이 영상들에 자세히 해드렸으니까요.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로나 후유증 예방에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나 자신의 면역력의 균형인 것 같습니다. 과도한 염증 반응을 일으키지 않고 손상된 세포의 치유와 재생을 적절하게 끝내는 이것. 그래서 섬유화 과정이 덜 발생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바로 후유증을 억제하는 가장 중요한 거죠. 물론 영양제가 모두 그것을 막아주는 것은 아니겠지만 금액적 부담이 없는 선이라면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는 거, 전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앞으로도 이 과학기술과 의학의 수준은 점점 높아지면서 우리에게 생소한 이 영양소들이 많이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언제나 여러분에게 새롭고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 못 고치는 습관만 있을 뿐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까지 잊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리틀약사였습니다. 구독을 원하신다면 이쪽, 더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다면 이쪽.